프린터를 사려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성능과 제원이 비슷한 세 가지의 프린터를 골랐습니다. 가격을 비교해보니 가운데 이십만 원짜리가 가장 경제적으로 보였습니다. 성능과 제원이 같다고 했으니 이 중에 싼 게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. 당연히 이십만 원짜리 사기로 합니다. 아마도 이 사람은 몇 장 안 찍고 나서 토너가 금방 떨어질 것이고 처음으로 소모품 비용을 쓰게 될 것입니다. 그러다 시간이 더 지나면 드럼이 수명을 다하고 급지장치 같은 다른 부분이 고장나기도 할 겁니다. 결국 이 프린터가 경제적인지 아닌지는 구입 가격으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. 소모품과 유지 보수 비용을 다 더해야 경제성을 알 수 있는 겁니다. 그게 다가 아닙니다. 이 물건을 중고로 팔았을 때 받을 수 있는 가격이 높아야 경제적인 겁니다. 따라서 경제성은 총 소유비용, 다른 말로 TCO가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. 무엇인가를 살 때는 구입 가격 자체가 눈에 제일 잘 띄지만 막상 쓰기 시작하면 가격보다 다른 요소가 더 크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구입 가격을 빙산 조각의 윗부분에 비교하기도 합니다. TCO는 올바른 구매는 물론 장기적으로 경제적이고 품질도 좋은 제품을 만드는 동기를 제공하는 좋은 지표가 됩니다. 우리 속담에도 싼 게 비지떡이란 말이 바로 이러한 지혜입니다. TCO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접근, 이 책이 보여드립니다.